우리 사 세대 믿음의 가정 우리 축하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의숙 권사님, 우리 가정, 어, 김의숙 권사님이 누구신가? 우리 김경애 전도사님, 김대권 장로님, 우리 김경애 전도사님, 우리 어머님이 되십니다. 우리 한번 축복하며 축하하며 박수로 어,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의숙 권사님 앞으로 나오세요. 제일 앞으로. 자, 앞으로, 앞으로, 맨 앞에, 앞쪽에. 자, 아, 우리 김의숙 권사님 인사드립니다. 네, 네, 또 그리고 우리 김경애 전도사님, 김대건 장로님 인사드립니다. 우리 김경애 전도사님, 에, 저에게 오랫동안 우리 사역을 하셨는데 따님이십니다. 따님. <laughs> 그리고 아드님 세 분이 계시는데 두 분은 장로님이고 한 분은 교역자시고 이렇게 훌륭하게 자녀들을 이렇게 양육을 하고요. 할아버지는 먼저 몇 년 전에 천국에 가셨고, 우리 큰 따님 도나, 도나, 또 우리 엘렌 장로님, 엘렌, 우리 도나 엘렌 두 따님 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도나 우리 짝인 우리 이엠의 에, 저기 아, 이상철 집사님, 자 인사하시고, 또 엘렌 우리 짝인 우리 뒤에 키가 크신 우리 손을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우리 이효진 장로님 우리 인사드립니다. 아, 우리 혜인이 비롯해서 우리 다섯 명의 우리 아 우리 아들 스티븐, 아 스티븐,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저기 스티븐 파마했네. 에, 우리 며느리 승희 자매님, 우리 저 인사 일가 오늘 일가서 오늘 못 왔습니다. 우리 스티븐 우리 박수 한번 해주시고, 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에, 손주들, 우리 grandson, 우리 granddaughter도 우리 인사 우리 한번 하세요. 우리 우리 혜인이부터 해서 우리 우리 다섯 명의 우리 손주들 너무 감사하고, 또 오늘 이 부 지휘하신 아, 우리 서선희 전도사님 어디 계세요? 우리 며느님이 되십니다. <laughs> 아, 우리 감사하고, 또 사돈들이 또 우리 교회 또 다 나오시, 엘렌, 또 우리 시아 부모님, 또 우리 도나, 우리 시부모님 다 이렇게 나오셔서 우리 한 스무 명 정도 우리 교회에 이렇게 나와서 충성하고 봉사하십니다. 아, 제가 대표적으로 우리 권사님께 이 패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권사님, 사 세대가 함께 서부장로교회를 출석하며 교회를 섬기는 가족, 성도들에게 귀감이 되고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신 김의숙 권사님 가정에 이 패를 드립니다. 일 세대 김의숙 권사님, 이 세대 김대곤 장로님, 김경희 전사님, 삼 세대 김도나 집사, 이상철 집사, 김엘렌 집사, 이유진 장로, 김스티븐, 한성희 성도님 집사, 사 세대 혜인이, 재영이, 정주, 정아, 이정혜, 그들의 자손을 문나라 가운데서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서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우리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네, 올 가정의 달에 우리 교회 대표해서 드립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우리 김의숙 권사님 가정에 하나님이 됨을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장수하셔서 오늘 이 상패를 받게 될 때에 하나님께 무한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권사님 새벽마다 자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응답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자손들이 혼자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할머니의 기도, 어머니의 기도 있었다는 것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노구의 몸을 이끌고 주의 날에 주의 전에 오르는 그 발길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또 에녹대학에서도 웃으며 하하호 행복해 하시는 우리 권사님 내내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신혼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후손이 복을 받았다고 인정받는다 하였사오니 내내 허락하여 주시고, 이 가문에서 주의 종이 많이 남을 감사하고 사역자들이 많이 남을 감사하고 각계각층에서 지도자들이 많이 나게 됨을 감사합니다. 앞으로 삼십 년, 사십 년 주님 오실 때까지 현재보다도 천배나 복을 받는 의인의 집에 흥왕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권사님 내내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사 세대, 오 세대 앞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 귀감이 됨을 감사하옵고 충성하는 역군들, 일꾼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권사님 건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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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세요.
자, 우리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